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부레져 칠칠칠 캠핑카 포터투 캠핑카입니다. 제작 중인 칠칠칠 캠핑카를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벙커가 굉장히 크죠. 어, 마침 동업 타사차가 그 에이에스하러 왔는데 보시면 축 연장차인데도 벙커가 굉장히 좁고 실내 공간이 작은데 벙커가 굉장히 큽니다. 외곽을 먼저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형 문이 서비스도와 공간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아직 여기에 등이 켜지지 않습니다. 연결이 달렸고 전기가 연결이 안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불이 안 들어오고 있고, 보시면 이 수납 공간이 굉장히 크고 넓습니다. 그리고 매립 수납함이 있는데요. 매립 수납함은 스탠으로 적어가는데 기존의 칸보다도 월등히 큽니다. 겉에서 볼 때는 이렇게 큰데 속으로 보면 보이시나요? 제가 카메라 라이트가 안 보여서 이 속에 끝이 없이 들어갑니다. 제가 팔을 뻗어서 안 되도록 들어갑니다. 조명이 없어서 그런데 들어가면 한참 들어갑니다. 이 수납함이 지금 조명이 없어서 안타까운데 속으로 들어가는 게 약 칠십 센티미터 정도 안으로 들어가서 총 기록지가 일 미터 한 삼, 사십 정도도 한 개가 달렸지만 기존에 두 개 달린 거 이상 길이가 크다. 쉽게 말해서 밖에 나와 있는 것만큼 속으로도 깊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 구조상 이렇게 설계가 가능합니다. 카는 저 공간을 저희들이 만들 수 없었고요. 밖에는 보면 청수 주입구, 에어라인, 이백이십 볼트, 십이 볼트, 여기는 야외 냉온수 겸용 야외 샤워기가 꽂히는 자리입니다. 나머지 저희들 작업 때문에 임시로 빼놓은 거고요. 달았다가 다시 떼었죠. 나사 자국 있고, 여기는 주유구, 난방을 하기 위해서 사십 리터짜리 경유통을 넣을 수 있도록 돼 있고, 반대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고, 한전 충전 장소, 그 다음에 여기는 전기장치의 환기 시스템이고, 밖에서는 전혀 보이지 않는데, 보이지 않는데 밑으로 내리면 실외기가 저렇게 달려 있습니다. 실외기가 에어서스를 올리면 저보다 훨씬 올라가죠. 실외기를 달았는데 그 공간이 높게 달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 약간 올라왔죠. 요거만큼 실외기를 파서 위로 올려서 실외기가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들이 엘피지 차량은 처음으로 만들기 때문에 이번에 이 실외기 위치를 잡아놓고 이거를 몇 번을 뜯었다 풀었다 뜯었다 하면서 장착을 했습니다. 장착을 했을 때 높이가 너무 낮아서 다시 또 올려서 저희들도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성공적으로 했습니다. 밑에는 주입구, 연료 주입구고요. 화장실 환기팬, 여기는 고정변기, 그리고 에스오지가 기본 장착된 모습입니다. 다른 차와 틀리게 실외기가 옆에 장착되었다는 거. 이렇게 그냥은 안 보입니다. 고개를 많이 숙여야 보이고요. 번호키가 장착되어 있고요. 우측에 신발장 밑에 지금 보시면 저렇게 신발장 있고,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 여기에 보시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단열 처리가 어떻게 되어 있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 우레탄 폼이 이렇게 되어 있고 합판이 깔린 이 자리에 다 같죠? 거기다가 또 우레탄 두 장을 더 깔고 또 깔고 선을 깔고 원래 깔았죠? 철판을 이렇게 대놓은 상태입니다. 대놓고 칸에서 못 보던 게이지가 하나 보이죠? 요거는 연료 게이지입니다. 무슨 연료 게이지냐? 우리가 디 파이브를 넣어서 바닥 난방을 했을 때, 기름을 넣었을 때 게이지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앵꼬부터 차량용 그대로 달려 있습니다. 게이지가 여기서 볼 수 있도록 게이지를 달아놨고요. 전동 발판과 출입등 스위치 장착되어 있고, 가구는 화이트 가구입니다.
보시면 화이트 가구로 뒤에는 렉스턴 칸과 똑같습니다. 단 하나도 틀린 거 없습니다. 구조가 똑같습니다. 에어컨이 장착된 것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이 똑같습니다. 여기가 티비가 장착될 것이고요. 전기 보일러를 고객님이 매립을 해달라 그래서 여기 하면 노출돼서 이렇게 매립을 했습니다. 냉장편이고 전기 보일러 안 보이게 매립을 해달라 해서 고객님의 요청으로 매립을 했습니다. 켜는 거. 그래서 처음에는 저희들이 연구할 때 매립하면은 이 속에 선이 또 보여야 되는 문제를, 야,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기 위해서 냉장고 뒤편에 이쪽으로 차려서 안 보이게 매립을 완전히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렉스턴 칸하고 똑같습니다. 서랍장이 있고 밑에 돼 있고 아직 설치가 여기 덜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자, 전자레인지 다 들어가는 자리, 인덕션 자리 여기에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렉스턴 칸과 똑같은데 한 가지 틀리는 게, 딱 틀리는 게 여기 공간이 굉장히 넓죠. 이 공간이 굉장히 깊고 넓습니다. 그래서 똑같은데 칸보다도 여기 수납 공간이 약 세 배 정도 됩니다. 월 그 수납 공간이. 그래서 세 배 정도 폭이 넓고, 그리고 이 벙커 올라가는 게 포터투는 칸하고 틀려서 높습니다. 그래서 일 단 계단으로는 불가능해서 이 단 계단으로 만들었고, 운전석으로 들어갈 때는 포터보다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공간이 높기 때문입니다. 개방감이 좋죠. 그래서 여기에 수납함이 어, 죄송합니다. 굉장히 깊은 수납함 세 개가 있다는 거하고, 벙커입니다. 벙커가 되어 있는데 벙커는 보시면 렉스턴 칸하고 기럭지는 똑같습니다. 단 일 센티미터 정도인데 단지 여기에만큼의 높이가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바닥을 철판을 지금 깔아 놓은 상태입니다. 완전히 깔아 놓은 상태고요. 보일러 다 깔고 철판을 깔아 놓은 상태고, 위에 장판을 깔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다 보이고 여기에 공간이 보입니다. 보시면 벙커도 굉장히 크고 칠칠칠 캠핑카 이 기의 수납함도 캠핑카에 들어오면 이 안에 수납 공간이, 위에 수납 공간이 바퀴 큰 만큼 칸보다도 여기 불이 안 들어왔었는데 훨씬 큽니다. 이게 칸보다도 수납 공간이 더 큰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뭐 머리가 닿네 안 닿네 하시는 분이 있어서 칸하고 틀리게 제가 앉은 키가 적은 키가 아닌데 보이시나요? 자, 요 정도 뜹니다. 머리 닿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머리가 닿지 않는다. 칸보다 약간의 차이는 있다, 높이가. 근데 머리가 안 닿기 때문에 차이가 실질적으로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화이트 가구로 되어 있고요. 바닥은 지금 깔려있는 바닥재가 아닙니다. 이거는 지금 임시로 저희들 기스나지 말라고 깔아놓은 상태고요. 원 고객님이 원하는 바닥재하고 틀립니다. 자, 화장실 문을 열고 들어가 보면 지금까지 나갔던 차들 중에서 여기에 전에는 볼트 자국이 보이는 문제가 있었는데 지금은 보이지 않도록 저희들이 커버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리콘을 금색이 싫어서 화이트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 고객님은 다 화이트로 했습니다. 고객님 원하는 대로 저희들이 실리콘을 칠하는 거고, 여기에 보면 화장실인데 세탁기가 장착되어 있고, 일부 사람들이 화장실에 세탁기가 되면 볼일 볼 때 머리가 닿는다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절대 닿지 않습니다. 이 변기를 보면 제가 지금 한번 앉아 볼게요. 머리가 닿지는 않아요. 그래서 뭐 머리 제가 앉았는데 닿아서 불편하다 뭐 그런 분인데 그렇지 않아요. 아무런 지장이 없도록 돼 있고, 예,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어? 일체형 세면대를 고객님이 선택하지 않고 요거를 선택하시면 저희들이 마이너스 옵션으로 사십만 원을 빼드립니다. 그래서 공간이 넓고 일체형 세면대가 아닌 이 세면대는 마이너스 옵션입니다. 이 선택하면 돈을 빼주는 거고, 요 이 세면대를 선택하면 돈도 절약되지만 또 코너가 좁아서 활용도가 높아서 고객님이 선택한 내용이고, 세탁기가 왼쪽에 들어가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들어가고요.
나중에 요 밑에 또 저희들이 선반이 달릴 예정이고, 세탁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화장실 문이 원래는 왼쪽에 있잖아요. 또 오른쪽으로, 여기서 봤을 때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서 센터에 박아진 겁니다. 센터 이동을 한 상태입니다. 외부 어닝 등이 장착되어 있고, 여기 아직 설치가 좀 덜 돼 있죠. 차단기가 일부 내려가 있고 그렇습니다.